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계속해서 이 할렐루야 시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네. 어제 우리가 백사십육 편 일 절 말씀을 시작하면서 백사십육 편의 특징에 대해서 같이 나눴었죠. 이 시는 백오십 편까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할렐루야 시, 이렇게 라고 불리는 그런 노래의 첫 번째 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우리를 통해서 찬송 받으시기 위함이라고 했는데, 만약에 우리 인생 가운데 찬송이 없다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인가. 그리고 또 반대로 그 인생 가운데 찬송이 있다면 그 인생은 얼마나 행복하고 복되고 또 건강한 인생인가. 왜냐하면 우리에게 찬송이 있다는 말은 그 찬송의 제목이 있다는 말이고, 그 찬송의 제목이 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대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그 현장, 열매가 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열매를 보고 찬송하고, 또 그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 열매를 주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사람의 어떤 특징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봅니다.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제 같이 보면 할렐루야로 시작되는 인생. 그러니까 오늘 본문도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인생, 또 할렐루야로 마무리되는 인생, 또 할렐루야로 가득한 인생, 그 인생이 바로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죠. 다윗도 시편 이십팔 편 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 들으심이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 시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한글 어, 그 시에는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어, 영어 성경들은 대부분 여기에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 for 아니면 because라는 말이 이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의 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에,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기 때문에 라고 이렇게 이 본문을 아, 시편 이십팔 편 육 절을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그 노래의 시작, 아, 찬송의 시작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기도로부터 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또 하나님이 들으신 뒤에 응답하셨고 그래서 그 응답을 다시 다윗은 찬송했고, 그러니까 여러분 어, 찬송의 사람은 또 다른 말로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기도의 사람이에요. 기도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찬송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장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에요. 거기에 기도가 있고 하나님을 간절히 기대함이 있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 응답하시고 그로 또 찬송하게 하고. 그래서 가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이렇게 안 들어주신다는 거는 좀 그렇고 이렇게 늦춰서 들, 들어주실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알았어 그리고 탁 이렇게 바로 응답해서 어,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도 어, 참 감사한 일인데, 어떤 문제들은 보면 오랫동안 그것을 기다리고 기도하게 하시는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 왜 그러실까? 그냥 어차피 들어주실 거면 좀 일찍 들어주시면 좋은데 이걸 왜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게 하시나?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요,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시간을 두고 또 간절히 기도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거를 기대하는 마음이 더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아, 이거 꼭 들어주셔야 되는데, 이거 지금 내가 꼭 필요한데 왜 안 들어주시지? 그리고 거기에 더 집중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에 집중하게 되면 하나님으로 더 깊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물론 그럴 수도 있죠. 아, 하나님 이거 안 들어주시네. 너무, 너무 하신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어, 포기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도할 때는요, 깊어지더라고요. 하나님께.
이게 더 간절히 하나님 이거 더 간절히 필요한 건데 하나님 꼭 더 들어주세요. 하나님 외면하지 마시고 꼭 그것을 어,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문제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더 집중하게 되고 더 가까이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어 근데 만약 그렇게 깊이 들어갔을 때 그 응답을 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야, 정말 하나님 멋지신 분이구나. 그것을 통해서 더 깊은 감사와 더 깊은 찬송이 우러나게 되는 거죠. 고난 중에 더 깊은 것을 깨닫게 되고 또 오랜 동안 지속되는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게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왜 이걸 안 들어주셨을까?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걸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더 깊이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탁 들어주셨을 때, 아, 하나님이 이걸 이렇게 원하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 일을 통해서 나하고 더 깊은 교제를 나누기 원하셨구나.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뜻이에요. 그분의 뜻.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깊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실 어, 이렇게 선교지에 있으면서 어, 우리가 만나는 일들 가운데 막 이렇게 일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음, 뭐 이런 얘기는 좀 그렇지만 아무튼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일을 통해서 아, 이게 어떤 때는 일이 잘 되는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일이 좀 이렇게 안 되는 때가 있고, 그러면 야, 이거 왜 이렇게 일이 안 될까? 일이 이렇게 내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왜 일이 안 될까? 그런 절박함이나 또는 그런 조급함들이 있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이 되기를 원하시냐면, 그 일이 물론 이렇게 잘 되는 것도 원하시겠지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는 뒷전이고 <laughs> 그 일에 매달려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 근데 하나님은 그걸 제일 위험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나누고 이거, 이것을 하나님은 제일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의 삶.
할렐루야의 삶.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어떤 문제를 만났다 그러면 야, 이게 하나님이 오늘 나와 더 깊은 이런 교제를 나누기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더 깊은 찬송을 이렇게 드리기 원하시는구나. 이거를 <laughs> 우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문제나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역경들, 실패 이런 걸 주실 때는 아, 이 하나님과 더 깊어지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그렇게 회복하셔야 돼요. 이사야도 그런 고백을 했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창, 음, 창조하셨나? 왜 지으셨나? 나를 왜 지으셨나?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이 찬송한다는 말이 히브리 말로 테힐라예요. 제가 지난번에 그 다윗의 시편 마지막 백사십오 편 이십일 절 말씀 나눌 때 그 테힐라에 대해서 나눴죠. 다윗이 아마 그 백사십오 편 이십일 절 답관체 형식의 시니까 마지막 알파벳을 뭘로 해야 될까? 또 어떤 알파벳을 쓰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려는 그 의도를 가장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하는 단어일까? 아마 고민했을 거다 그랬잖아요. 이 테힐라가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테힐라예요. 내가 너를 왜 지었는 줄 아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테힐라하게 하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나님 어떤 일을 막 시켜가지고 얼마나 많은 일, 물론 그렇게 하면 얼마나 더 좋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포커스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포커스는 나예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내가 더 깊어지기를 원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내가 더 이렇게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런 관계를 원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에 대한 개념, 우리는 일을 화려하고 멋지고 더 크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할렐루야가 있는 인생은 어떤 인생이에요? 이 다윗이 고백한 대로 바로 할렐루야가 있는 인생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인생이에요. 깊은 나눔이 있는 인생이에요. 하나님과의 이 사랑이 가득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나는 응답하신 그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다가 그 응답하신 하나님을 또 찬송하고, 여러분, 그러니까 이 할렐루야의 인생보다 더 복된 인생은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가 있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은 그야말로 그야말로 저주받은 인생이죠. 쉽게 얘기하면 저주받은 인생. <clears throat> 이사야 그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내가 너희를 창조한 이유를 찬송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부터 이십사 절까지 그 뒤에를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하였으며 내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여기서 이사야서에서요, 이스라엘을 하나님과의 이렇게 만남, 찬송하는 그런 존재로 세우셨는데 하나님하고는 완전히 반대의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고 하나님을 괴롭게 했고 제물을 가져오지도 않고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아요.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그 제물이나 이런 걸 가지고 그들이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그걸 어거지로 바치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제사가 백성들에게 괴로움, 부담, 짐이 되지 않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것을 가져오실 때 그 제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제물을 준비한, 그 제물을 드린 사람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 너희들한테 부담된 게 아니라 난 너희들 마음 받고 싶은 건데 너희들은 내게로 오지 않고 나를 예배하지 않고 나를 묵상하지 않고 나와 교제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버렸다 그 말입니다. 너희들의 죄로 말미암아 나를 수고롭게 하고 네 죄악으로 말미암아 나를 괴롭게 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내게 나오지 않고 하나님을 반대하고 반대편으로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는 뭐예요? 그게 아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뭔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떤 제물이든지 간에 가지고 내가 드릴 수 있는 걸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복, 감사, 축복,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죠. 내가 너를 찬송하는 존재로 세웠는데 찬송이 다 빠져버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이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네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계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욕되게 하고 그들이 진멸당하게 하고 그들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보다 더 저주받은 인생은 없어요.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보다 더 불행한 인생은 없습니다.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보다 더 아픈 인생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할렐루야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좀 긴장감이 있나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각하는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하고 좀 이렇게 반대가 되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나누기 원하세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뭐에 포커스가 있어요? 일에 포커스가 있고 돈에 포커스가 있고 하나님이 다 주시는 건데 그 주시는 그분은 잊어버리고 그 결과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어, 뭐라 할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그래서 여기는 어, 이사야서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나를 수고롭게 하고 너희들이 나를 괴롭게 했다 그랬어요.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그게 괴로우신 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할렐루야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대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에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게 있고 하나님을 바라는 게 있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게 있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있다면 그 인생은 복된 인생이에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많은 일을 하고 큰 일을 해도 그 안에 하나님이 빠져 있으면 하나님이 그거 보고 괴로워하세요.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죠? 아니, 뭐 일 많이 하면 좋지 않은가? 큰 교회하고 또 일도 많이 하고 어, 그러면 그게 좋은 게 아닌가? 아니래요. 그것이 하나님을 수고롭게 하는 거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많이 한다고 이렇게 큰 일을 한다고 하는데 그게 오히려 하나님을 아프게 하는 일이 된다는 거죠.
아, 이 말씀을 제가 이렇게 아, 몇, 한 며칠 된 것 같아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가 대부분 앞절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내가 너를 왜 찬송한, 어, 만들 줄 아니? 너를 통해서 내가 찬송받으려고 만든 거야. 이 말씀을 많이 묵상했는데 그 뒤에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에 대해서는 어, 말씀을 많이 묵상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며칠 이렇게 묵상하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할렐루야가 있습니까? 할렐루야가 가득한 인생이 복된 인생이에요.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하는 제목이 있다면 그 인생이 복받은 인생이에요. 괴로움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응답을 늦게 주셔가지고 늦게 하십니까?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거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거 기뻐하셔요. 그래서 그렇게 깊은 교제가 이렇게 아, 아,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어떤 인생입니까? 할렐루야가 가득한 인생입니까? 아니면 할렐루야가 쏙 빠진 인생입니까? 이 내일부터 어, 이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에 대해서 좀 어, 나누려고 하는데, 아, 뭐 안 나눠도 되지만 그래도 어, 할렐루야가 빠진 인생은 어떤 어, 인생인가 하는 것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할렐루야로 가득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할렐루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그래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이 풍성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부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통해서 세계 곳곳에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또 사랑의 손길을 통해서 생명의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독일에 새롭게 이제 정착하게 될 센터를 통해서 귀한 사역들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후원자들과 교회들이 더욱더 풍성한 열매로 세워지고, 한국에 담당하고 있는 본부도 이 일을 믿음으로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루뎀 교회가 지금 계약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지역에 교회가 필요한 것은 확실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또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일이 안 돼, 우리가 생각할 때 일이 안 되니까 어떻게 생각이 되냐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왜 하나님이 안 되게 하셨을까? <laughs> 뭐, 그 집주인만 이 마음을 바꾸면 되는데 뭐 그게 안 되니까 우리는 다른 방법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또 응답하실 걸 믿고요. 어, 우리 검정고시학교, 기술학교, 신학교 건축을 위해서 대지를 구입하고 이제 건축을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 모든 재정이 잘 채워지고 과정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언제 진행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계속 기도하고 준비할 뿐이죠. 그래서 이 귀한 사역에 함께할 믿음의 동역자들 보내주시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 이렇게 할렐루야가 풍성한 가득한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할렐루야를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어, 오늘 말씀처럼 우리 삶 가운데 할렐루야가 가득하게 하시고 그 할렐루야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는 할렐루야의 삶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할렐루야가 있는 인생, 할렐루야를 통해서 응답받고 할렐루야로 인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인생이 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원하시는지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이외의 것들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정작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하나님과의 깊은 할렐루야는 잊어버리고 살고 있는 경우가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저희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이 할렐루야로 가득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더 깊어지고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더 어, 오랫동안 묵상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까? 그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하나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할렐루야를 마음껏 받아 주옵소서. 어, 감사와 어, 영광을 올려드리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의 은혜를 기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